네, 안녕하세요. 용인붕붕입니다. 대기하다 첫콜 배차 받았습니다. 시흥시 정왕동 가는 거고요. 정왕동 보고 빠른 배차 했는데 저 거북섬 쪽이네요. 네, 57분 이렇게 나오네요. 네, 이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여기 정왕동 거북섬 쪽에 도착했습니다. 이쪽 주택단지에 음식점 몇 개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쪽에 두 번 들어와 본 것 같습니다. 이쪽에 싱싱이, 정왕동까지 싱싱이도 다 연결돼 있고요. 바로 옆에 여기는 오이도입니다. 여기서 5분 이 정도 대기해보다가요. 버스가 뭐 거의 40에서 60분 간격으로 돼 있네요. 안 그러면 오이도는 조금 또 가면 출지가 좀 그렇다 보니까 또 가격 이런 것도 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정왕동이 제일 안전한 것 같아서 이쪽으로, 이런 말씀 원래 안 드리긴 했는데 뭐 택시비를 조금 지원해 주셔가지고 바로 나가는 쪽으로 해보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정왕동 가는 건데요. 이게 정왕역 근처 쪽이네, 찍어보니까. 직선거리 900m 받았는데 1.2km 이제 나와가지고요. 여기 싱싱이 타고 이동하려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서 배차를 받았고요. 네, 대략 이 시간 정도 나오는 것 같네요. 네, 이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정왕동 도착했습니다. 이쪽이 정왕역 뒤쪽으로 음식점이 좀 모여 있고요. 네, 이마트 같습니다.
네, 이마트가 없어졌나 보네요. 여기 중간에 하나 있고요. 이쪽이 구시화병원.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세종플라자라고 조그맣게 상권이 있습니다. 배곧이 생기기 전에는 이쪽이 그래도 좀 나았죠. 배곧 생기면서 엄청 안 좋아졌다고 합니다. 여긴 배곧이고요. 아, 여기가 아니구나. 네, 여기 유천아파트 이쪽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권은. 네, 5km를 넣었는데 콜이 하나 있네. 네, 다음 콜 배차 받아보겠습니다. 예, 이마트 요 상권으로 갈게요. 네, 배차 받았습니다. 화성시청 그 건너편에 그 언덕 살짝 넘어가지고 그 산남이라고 있거든요. 그쪽 가는 콜입니다. 네, 여기 정왕에서는 이쪽에서도 금방 가니깐요. 우선 배차를 받았습니다. 네, 수행하겠습니다. 네, 남양 산남리에 잘 도착했습니다. 네, 이쪽이 화성시청이고요. 화성시청 건너편이 목장입니다. 여기도 뭐 간혹 좋은 콜들이 뜰 때가 있긴 하더라고요. 여기 스쿠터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추잉밖에 안 보이네요. 추잉 타고 이동하겠습니다. 기사분들 많이 계시네요. 네, 대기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화성, 동탄 1광장 쪽 가는 거죠. 네, 이쪽에서 대기하고 있다가요. 근거리 배차 받았습니다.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콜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서구동 잘 도착했습니다. 어마어마하시네.
여기 북광장, 남광장. 네, 요 사이 정도의 북광장 끝에 남광장 사이로 그쪽에서 대기하면 양쪽을 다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나리공원 이쪽에서 좋은 콜 발생하면 여기까지 배차를 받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청계동이면 동탄역 쪽이 청계동인가요? 청계동 가는 거 배차 받았고요. 네, 11분 이렇게 나오네요. 자전거 타고 내려가야 될 거리 같습니다. 동탄역이 여기네요. 네, 수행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아, 사무실에서 잘못 찍어가지고 위치를 잘못 찍어가지고 도착지를 한 600m 떨어진 데로 잘못 찍어가지고 조금 더 걸렸네요. 동탄역으로 자전거 타고 내려가려고 생각했었는데 지금 영천동이 바로 옆에긴 합니다. 네, 영천동이 좀 늦은 시간에는 좀 별로긴 해요. 이쪽이 동탄역이고요. 어찌 보면 사이 비슷비슷합니다. 거리는 지금 영천동은 좌배 거리고요. 뭐 동탄역에서 콜이 뜨면 자전거로 충분히 이동수단으로 충분히 배차를 받을 수 있는 거리이기도 합니다. 양쪽을 보고 배차를 받아보겠습니다. 아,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이거 나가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요. 한 40분 이렇게 죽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밖에 나가는 게 못 봤어요. 네, 좀 멀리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1.5, 직선 1.5km. 네, 지금 도착해 있는 상태고요. 자전거 타고 왔습니다. 네, 이만큼 자전거 타고 왔고요. 아, 네, 한 17분 정도 나오네요. 네, 수행하겠습니다. 네, 이동에 도착했습니다. 아, 제가 있는 위치이고요. 네, 이쪽 카페거리입니다.
네, 광교는 이렇게 전체를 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상현역이고요. 여긴 법조단지고요. 이게 전체를 다 보면 좋긴 할 것 같은데, 법조단지 쪽이 콜이 너무 없다 합니다. 일찍 문을 닫는데요. 업소 사장님들이요. 우선 어쩌면 빠른 배차 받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수원 인계동 가는 거고요. 좀 멀리 있는 거 찍었습니다. 어우, 1.9km 찍었는데 너무 많이 나오네요. 아이고. 우선 너무 없어갖고, 네, 이동하겠습니다. 아, 네. 4분 걸리네요. 네. 자전거는 이 정도 탔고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인계동. 아, 인계동이 그 인계동이 아니네요. 여기서 인계동이 한 1.2km 이렇게 될 것 같으니까요. 여기서 우만동, 요 동수원 사거리. 네, 여기서 배차를 못 받으면 인계로 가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는 지하에서 올라오는데 600m에서 배차가 들어왔길래 안 가려다가 조금 어려운 데여서 안 가려다가 그냥 빨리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냥 배차 받았습니다. 네, 요콜 배차 받았습니다. 그냥 빨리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또 인계동까지 가가지고 또 고르고 이거보다는 그냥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맞다고 하시네요. 고가 옆에 좀 이상한데 통화는 했고요. 맞다고 하시니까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신봉동 13분, 오, 되게 가깝네요. 12분 나오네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신봉동 도착했습니다. 제가 있는 현 위치고요. 뭐 이런 시간에는 뭐 성복역에도 데일리파크인가? 뭐 이쪽에서도 콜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콜이 나와요, 이런 시간에는.
여기까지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신봉동 이런데 뭐 상권이 조금 있긴 합니다. 이런데 뭐 치킨집 이런 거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런 시간에 오면 법인콜도 나오는 데가 있기도 합니다. 신봉동에 무슨 새꽃인가 뭐 있는데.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위에 제가 마음이 우선 급합니다. 우선 빠져나가고 나중에 다시 들어오면 그때 좀 자세히 좀 찾아볼게요. 저 꼭대기 이 라인하고 또 옆으로 가는 그쪽에 또 뭐가 있습니다. 네, 우선 나가는 게 제가 급해가지고, 네, 우선 수지구청 쪽으로 이동할게요. 네, 수지구청 쪽으로 나왔습니다. 네, 기사분들은 많이 계시지는 않고요. 아이고, 힘드네요, 이거. 어제부터 계속 삥밖에 못 타가지고, 힘듭니다. 네, 하여튼 좀 큰 거를 좀 타야 되는데, 좀 올라가는 조금 더 좋은 이런 게 좀 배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콜 대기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거의 1시간 만에 배차를 받은 것 같고요. 일이 너무 안 좋은 거, 14,000원 조원동, 그거 하나 있었나? 그리고는 한 콜도 없다가 얘 하나 떴네요. 역북. 네, 이쯤에서 배차를 받았고요. 제가 반대쪽으로 가다가 다시 올라왔네요. 신봉동이 경유네요. 바로 옆이긴 한데, 이거 많이 걸리네. 서희 스타 있으면 역북하고도 좀 멉니다. 네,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역북에 잘 도착했습니다. 여기 역북은 상권하고 좀 멀어요.
이렇게 가로질러 가는 길이 있습니다. 최소한 여기까지는 가야 돼요. 그 명지대 사거리. 여기는 가야 이제 자배거리니까요. 올라오다 보니까 요즘에 자전거가 많이 생기긴 했네요. 옛날 스쿠터 보면 킥보드밖에 없었는데 꼭대기까지 갖다 놨네요. 네, 그거 타고 어차피 1.7km 요거밖에 안 됩니다. 금방 가요. 네, 명지대 사거리 가서 네, 이어가겠습니다. 네, 이쪽 역북에 도착했습니다. 왜 버스가 아직 안 나왔는데? 네, 역북은 이렇게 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전거 그만큼 타고 왔습니다. 대기할게요. 근데 왜 위에 기사분들 하나도 없네요. 너무 꼭대기인데? 원래 여기 좀 몇 분은 계시는데 이상하네. 네, 우선 대기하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고림동 가는 거고요. 근데 완전 끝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내려가지 않고 그냥 여기 있었거든요. 네, 15분. 아이고, 이거 안 지웠네. 아, 아까보다 훨씬 낫네요. 아까 구석탱이었는데. 네, 15분 이렇게 나오네요. 네, 이동하겠습니다.
올라갑니다. 2층 문이 닫힙니다.
네, 운행 완료하였습니다. 착지 변경을 하셨고요. 용인 사거리 쪽으로 네, 변경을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한 번 더 나올 생각이었는데 저로서는 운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가격은 그대로 해주셨고요. 뭐, 한 콜 더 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 그래도 역북이긴 한데, 한번 이쪽에서 뭐 슬슬, 뭐, 대기하다가, 좀 뭐, 조금 멀리서 배차가 들어와도 배차를 받겠습니다.
네, 여기 역북으로 바로 자전거 타고 와봤습니다. 자전거 오늘 많이 타네요. 일 없으니까 맨날 자전거만 탑니다. 네, 비용은 이 정도 나왔고요. 네, 여기서 대기해 보겠습니다. 기사분들은 안 계시네요. 네, 정 안 되면 여기서 버스 타고 뭐 생각하면 되니까요. 좀 기다려 보다가 근처 가는 콜 있으면 배차를 받고 그냥 멀리는 안 가겠습니다. 그냥 근처 가는 것만. 네, 배차 받아보겠습니다. 네, 배차 받았습니다. 아, 그 역북에서 못 받고 삼가동. 그 24시간 가마솥인가? 24시간 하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서 배차가 들어왔네요. 김량장동 가는 거고요. 네, 삼가역 앞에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 네, 66-4번 요거 타고 가려고요. 10분 걸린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네, 어차피 뭐 버스 타고 가야 또 다음 콜 또 환승이니까 그게 저한테는 이득이죠. 네, 뭐 7분, 네, 이렇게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요 콜 수행하겠습니다. 네, 집에 가려고 했는데 배차 받았습니다. 아, 직선거리 1.9km 밖에 안 되고요. 지금 다 왔고요. 운행은 1. 몇 킬로니까 요거 지금 바로 앞에 와가지고 바로 출발할게요. 아, 그래도 10분은 나오네요. 네, 이거 이동하겠습니다. 네, 고림동 도착했습니다. 거좀 버스 정류장 쪽에 거좀 다 왔고요. 이제 환승도 아까 3번 해서 앞으로 환승이 2번 더 남아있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네, 오늘 근무하신 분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매출 요 정도 했습니다. 하여튼 수고들 많으셨고요. 하여튼 오늘 또 나와야 되니까 조금씩 적응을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또 오늘 나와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